예, 안녕하세요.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사백만 원 기준 포케이 스팀 게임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셨는데 지금 이거 모니터는 가지고 있어요?
네. 모니터는 티비 모니터 있어요. 오엘이디.
어, 오엘이디가 있고 그게 해상도랑 그 헤르츠가 몇이에요?
네. 그냥 유에이치디고요.
네네.
육십 헤르츠요.
육십 헤르츠 그냥 일반 모니터?
네.
어, 게임들은 어떤 거 많이 할 거예요?
최근에 하고 있는 것들은 뭐 바이오하자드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아,
어, 그냥 일반적인 쓰리디 게임들 많이 하시는구나.
네.
음, 에스에스디는 이 테라, 메인보드는 와이파이 모델로.
네.
뭐 따로 짜놓은 견적이라든가 봐두신 아이템 그런 게 있어요?
뭐 특별하게는 없어요.
어, C,
해보기는 했는데 뭐 크게 뭐 상관없어요.
어, 씨피유는 뭘로 봤는데요?
아이 세븐이요.
아이 세븐으로 받고, 그 그래픽카드는요?
네. 그래픽카드는 뭐 가격대에 맞게 해서 티아이 위로 돼야 되지 않을까요? 칠십 티아이 정도는?
칠십 티아이, 팔십은 봐야죠. 포케이니까.
네.
자, 일단은 일이, 일이, 일삼칠공공 말씀하시는 거고, 이거 재고 한 번만 볼게요.
네.
잠깐만요.
네.
어, 재고 있고 일삼칠공공 들어가고 소켓 들어가고, 공랭 쿨러 안 됩니다.
네.
얘.
네네.
네, 수냉은 엘에스 칠이공이 이제 가성비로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네.
뭐, 얘 여기에 들어와 있는 엘이디는 어쩔 수 없어요.
네네. <laughs>
네네. 그리고 메인보드는 이거 오버클럭은 안 하실 거니까 엠에스아이 토마호크 있나 볼게요.
네, 안 해요. 네.
디디알 파이브 보드고 칠육공에 어, 있다. 이걸로 들어가고, 메모리는 삼성전자 거로 오천육백으로 갈 건데 용량은 십육 기가 두 장 괜찮아요?
네. 삼십이 기가로 해주세요.
네네, 삼십이 기가 이걸로 들어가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사공팔공인데 뭐 선호하는 브랜드 따로 있어요?
네. 없어요.
따로 없고, 음, 그러면은 낮은 가격순 갤럭시 쌉니다. 갤럭시 갑시다. 잠깐만요.
네네.
어, 갤럭시 싸구만. 좋아. 들어가고, 에스에스디는 피엠구에이원으로 이 테라 들어가시는 거고, 에이에스는 안되지만 싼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케이스는 뭐 따로 봐두신 게 있어요?
네. 없어요. 그냥 무난한 거요. 그냥 그 뚜껑 열 때 편하게 열 수 있는 거요?
네. 강화유리 쪽에?
네네.
어, 슬라이드 형태네요. 스윙 도어 형태는 아니고, 어, 슬라이드 형태.
네.
뒤에 두 개 떼가지고서 이렇게 옆으로 당기는 거.
아, 그래요?
네네. 그런 형태도 있고, 스윙, 네.
스윙은 비싸나요, 많이?
엘이디 없는 걸 찾기가 힘들지.
좀 적당한 엘이디는 괜찮아요. 너무 많은 화려한 그런 게 아니니까.
어. 음, 그러면은 얘가 옆으로 열리냐, 네 개로 열리냐. 어, 이 찾았다. 예, 카톡으로 한번, 카톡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네. 네, 괜찮네요.
네, 예, 스윙 도어 형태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시고, 심, 예, 그리고 엘이디도 적당하고,
네. 네.
그리고 파워는 보자. 아이 세븐 사 천 와트 갑시다.
네.
천 와트 이거에 에이치씨지 요렇게 하시면은 지금 부품가 기준으로 삼백사십구만 원, 삼백오십 정도 나왔고요.
네. 네.
마음에 드시면은 입금해 주시고 이름, 전화번호, 주소, 현금 영수증 발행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네.
어, 씨피유, 쿨러, 쿨러, 메인보드, 와이파이 들어갔고 이테라 들어갔고 메모리. 어, 네. 군더더기 없이 잘 들어갔네요. 기름기 잘 빠졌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고 뭐 추가하게 될 거 있으면은 다시 말씀드릴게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